안녕하십니까. 김근의 마음티비 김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 부자 청년에 대한 이야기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한 부자 청년이 주님께 와서 어, 무릎을 꿇고는 묻습니다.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영생에 대한 질문입니다. 구원에 대한 질문이지요. 어떻게 해야 천국에 가겠습니까? 이런 질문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다. 이런 얘기를 하시면서 네가 계명을 안 하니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말하지 말라, 속여 빼앗지 말라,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다. 이게 십 계명의 둘째 계명이거든요. 예, 첫 번째 계명 있죠. 그런데 여기서부터는 이제 두 번째 계명입니다. 제오 계명부터 쭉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거 지켰냐? 그랬어요. 그랬더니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켰습니다. 그러니까 예수께서 그를 보시면서 사랑하시면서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아직 네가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다. 그건 네가 가지고 있는 것을 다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줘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그런데 이제 그 다음 마가복음 십 장 이십이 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사람이 재물이 많은 고로 이 말씀을 인하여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갔다. 어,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께서 제자들한테 말씀하십니다. 재물 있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 들어가기가 심히 어렵다 그랬어요. 제자들이 놀랐습니다. 얘들아, 하나님의 나라 들어가는 게 얼마나 어려운데 마치 낙타가 바늘귀로 나가는 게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쉽다. 제자들이 그러면 누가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그랬더니 사람으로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으로서는 그렇지 않다. 다 하실 수가 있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말씀 속에도 심오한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우선 이 부자 청년은요, 예수님을 어, 그저 선지자의 한 분으로 생각했습니다. 선한 선생님이요, 어, 선한 선생님이요. 선지자 정도로만 생각했어요. 어, 그리고 이제 주님에 대해서 하나님으로 인식을 못하는 거죠. 선한 선생님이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이제 네 계명을 지켰냐, 둘째 계명 지켰느냐라고 물어보시는 겁니다. 사실 둘째 계명을 잘 지켜야 첫째 계명도 지킬 수 있는 거거든요. 둘째 계명이 첫 계명보다 오히려 쉽, 쉽다고 보시는 거죠. 둘째 계명은 인간관계, 사회생활에 필요한 계명입니다. 첫째 계명은 이제 하나님과의 관계에서의 계명이기 때문에 인간관계에서의 네가 체계적으로 훈련이 잘 됐느냐, 사회생활을 잘했느냐, 계명에 어긋나지 않게 네가 생활을 했느냐 물어보시는 겁니다. 그랬더니 이 부자 청년이 나 어려서부터 그건 지켜왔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사람들로부터 존경과 칭찬을 많이 받았습니다. 받아왔던 그런 사람입니다. 아, 바르게 살려고 했다는 얘기죠. 그런데 주님께서는 네가 이렇게 어, 바르게 살고 존경받는, 남들한테 칭찬받는 삶을 살았구나. 아, 그런데 부족한 게 한 가지 있다. 그게 이제 제일 중요한 거죠. 네가 남들로부터 칭찬받고 존경받는 그 스스로의 판단과 믿음을 포기하라는 겁니다. 그게 바로 이제 재물을 의지했던 거. 네가 재물 의지했던 거, 물질을 의지했던 거, 그거 포기하라. 우리가 이 사람은 이제 돈 때문에 에, 돈을 포기하지 못해서 주님을 더 이상 따르지 않고 돌아갔다고 판단하는데요. 사실은 재물만 의지하는 자는 재물만 의지한 게 아닙니다. 돈만 의지한 게 아닙니다. 다시 말해서 그 재물 속에 모든 것이 들어있는 겁니다. 예. 자기를 의지한 거죠. 이 재물이 곧 자, 자신이에요. 나, 자, 나를 의지하고 나를 신뢰하고 내 의지를 가지고 내 판단에 의해서 인생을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따라가는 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따르는 자가 아닙니다. 이런 자들은 사실은 돈 때문에 돌아선 게 아니라 나라고 하는 이 자아라고 하는 이 자아사랑을 못 버리는 겁니다. 자존심, 자기가 높아야 되고 내 생각이 맞아야 되고 내 판단이 마, 맞아야 된다라고 하는 이런 자들은 주님 앞에 모든 것을 버려두고 주님을 따르지를 못하는 거죠. 음. 지혜의 근본, 모든 근본 되시는 주님을 믿을 수가 없는 자입니다. 예. 우리는 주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주님을 따라가야 되는 자들입니다. 정말 어린아이 같은 심령으로 주님을 따라가고 의지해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제자들이 어, 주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묻습니다. 너희에게 무엇하여 주기를 원하냐 그랬더니 주의 영광 중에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해주십시오. 뭐 영광을 좀 얻고 싶다 이 말이죠. 이 제자들에게, 제자들이 하는 말입니다. 이들도 어떤 보상을 바라는 거예요. 아까 부자 청년도 이 돈에 대한 보상, 돈, 돈이라고 하는 게 곧 자기라고 얘기했는데 이 제자들은 주의 우편, 주의 좌편 앉게 해달라고 어떤, 어떤 영광을 얻기를 원했던 겁니다. 이들도 문제가 있죠. 예. 그런데 이 제자들은 주님의 오른편, 왼편이라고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주님과 이, 아, 주님의 제자들과 이 부자 청년의 다른 점은 이 주님의 제자들은요, 어, 단지 돈이나 부나 권력 자체만 있는 게 아닙니다. 주님의 지시를 받기를 원하고 주님으로부터 마음이 깨끗해지기를 원했던 자들입니다. 이 차이가 큰 겁니다. 하나는 주님으로부터 오는 것을 부정하는 자요. 하나는 주의 제자들은 주님으로부터 오는 것을 통해서 내 심령이 깨끗해지기를 원하고 선해지기를 원한다는 자들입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 더 많이 가르쳐 주실 수가 있는 것이지요. 예. 주님께서는 어, 그 말을 들으시고 너희들이 진정 축복이라고 하는 것은 남 다스리는 높은 자리에 있는 게 아니고 섬기는 자에게 있다. 이걸 가르쳐 주십니다. 섬겨야 된다. 그게 진정한 복이라. 어, 우리는 이 주님을 섬기는 자가 얻게 되는 영광과 축복을 우리는 믿는 자들입니다. 높은 자리, 권력의 자리, 우편, 좌편 이게 아니라 주님을 섬기는 자리에 있을 때 낮아지는 자가 높아지는 이 원리를 우리가 따라야 될 것이죠. 이 부자 청년은 자기를 의지했던 사람입니다. 그야말로 돈을 의지한 게 아니라 돈뿐만이 아니라 자기를 의지했다. 예, 자신의 어, 주님을 위해서 어, 모든 걸 내놓는 자가 아닙니다. 음, 자기만 의지했던 그런 사람입니다. 어, 그러니까 낙타가 바늘귀로 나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쉽다, 이 말씀을 하셨거든요. 낙타가 바늘귀에 당연히 못 들어갑니다. 뭐 암만 해도 못 들어가는 거죠. 예.
아무리 밀어 제껴도 못 들어가는 겁니다. 낙타가 예, 바늘귀에 어떻게 들어갑니까? 그 바늘귀에 눈에 보이지도 않는 그 작은 구멍 사이에 그 커다란 낙타가 어떻게 들어갑니까? 마찬가지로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오히려 그게 쉽다. 들어가긴 들어간다. 이런 얘기죠. 오히려 쉽다. 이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영적인 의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낙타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낙타와 같은 심령입니다. 낙타가 의미하는 자연성입니다. 거칠고 아주 자연적인 기질입니다. 예, 낙타는 굉장히 고집이 세고요. 짐승 중에 고집이 센 짐승입니다. 그래서 마치 주인을 태우고 사막길을 가다가 주인이 떨어져도 아무 상관하지 않고 그냥 길을 걸어간답니다. 아주 고집도 세고 어, 아주 그러나 거친 길을 잘 가는 그러한 아, 짐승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영적인 의미로 말하면 자연성입니다. 바늘귀, 작다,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작은 곳은 천국을 의미합니다. 진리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자연성을 가지고서는 영적인 세계에 들어갈 수가 없다는 거죠. 자연성으로는 영적인 세계, 영적인 세계에 들어갈 수가 없다 이 말이죠. 예. 부자가 그것보다 아, 더 어렵다는 거죠. 부자가 하늘나라 들어간다는 것은, 여기서 말하는 부자라고 하는 것은 아, 돈만을 의지하는, 돈, 돈을 의지하고 그 돈은 곧 자신이죠. 자기만 의지하는 자들, 나밖에 없는 거죠. 그런 자들은 구원을 얻을 수가 없다. 이 말씀을 우리에게 교훈으로 하신 겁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